자, 육십칠 번. 이차 방정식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일은 영. 여기에 한 근을 x는 여기 알파라 나와있는데 저 그냥 a라고 쓸게요. a라고 한다. 이거 설명할 때 한 내용 아니야? 맞지? 그거 그대로 쓸 거야. 문장에서 이에이 플러스 일분의 사에이의 네 제곱 그 다음에 빼기 a 마이너스 이분의 팔 이 값을 구하세요 라고 나와있어. 쉬운 문제는 아니야. 식이 되게 복잡하거든. 한번 볼게요. 어, 우리가 일단 a를 대입을 하면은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일은 영이라는 식을 건져낼 수 있단 말이야. 근데 이 아래에 있는 값은 좀 간단히 어떻게 표현 가능할 것 같은데? 이에이 플러스 일은 이 식 이용하면 어떻게 표현할 수 있어?
A제곱.
그렇지. a제곱은 이에이 플러스 일인 거죠. 맞지? 그래서 대입하면 어떻게 되냐면 여기가 a제곱으로 들어가는 거지. 그럼 약분하면 뭐야?
사 에이제곱.
사에이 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분의 팔, 지금 여기까지 계산된 거죠. 맞습니까? 어, 그 다음 어떻게 진행할지 고민을 해보자. 얘를 그 방법? 자, 일단 먼저 하나 설명을 할게요. 바로 눈에 보이는 것부터. 얘는 일이죠. 맞죠? 그럼 얘는 a 곱하기 a 마이너스 이는 일이에요. 맞죠? a는 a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에요. 왜냐면 a랑 a 마이너스 일을 곱했더니 일이 될 때, 두 수를 곱했는데 일이 될 때 무슨 말이야? 두 개는 역수관계로. 오케이? 그래서 양변을 a로 나눠준 거예요. 아, 양변을 a 마이너스 이로 나눠준 거예요. 다시 내가 왜 지금 얘를 만든 거냐면 여기 a 마이너스 이 있으니까. 그 a 마이너스 이 어디 숨겨져 있을 것 같으니까. 여기 두 개에서 숨겨져 있을 것 같으니까. 그래서 어, 하나만 넘겨준 상태에서 인수분해하고 인수분해해서 찢어서 역수로 바꿔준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여기 사에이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팔에이라고 표현이 가능하거든. 맞아? a분의 일이 a잖아. 그러니까 마이너스 팔에이라고. 몇으로 묶게요? 사로 묶을게요. a로도 묶을 수 있어. 근데 얘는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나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는 뭐라고 할 수 있어? 일이라고 할 수 있어. 그러니까 얘는 몇이야? 사. 선생님 여러분한테 질문 하나만 할게요. 이거 어떻게 해결했어요? 발견한 친구?
이 방법 말고 있나요? 어떻게 풀어요? 소 이거 해결했나? 안 했어? 소연이는? 기억 안 나요? 알았어요. 저 지금 이 방법 보이는데 이 방법이면 조금 너무 어렵게 들어간 것 같은데 평균? 통말도 그렇게 이뻐 보이진 않는데 아무튼 좀 이런 문제였네요. 이렇게 넘어갈게요. 칠십오 번. 자, 이 차 방정식이 나와 있습니다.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플러스 오는 영이에요. 이 두 근 중 작은 근이 두 근 중 작은 근이래요. 나 이거 근 구할 수 있나? 네, 구할 수 있어요. 왜요? 숨겨져 있는 숫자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냥 근의 공식을 쓰든 인수분해를 쓰든 구할 수 있어요. 일단 구하고 볼까? 삼이랑 오 더하면 마 팔 나오잖아. 그래서 삼, 오, 일. 둘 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렇게. 그러면 몇 분의 몇이랑 몇? 삼분의 오랑 일 나오지?
일,
뭐가 작은 놈이야?
일, 일,
아, 일. 얘가 작은 놈이지. 그 놈이 뭐래? 엑스제곱 플러스 케이엑스 마이너스 이 케이 제곱 플러스 오. 얘 뭐래? 근이래. 이 차 방정식의 근이래. 뭐해?
이,
대입해요. 그러면 일 플러스 k 마이너스 이 케이 제곱 플러스 오는 영인 거지. 오른쪽 넘겨버리면 이 케이 제곱 마이너스 k 마이너스 사는 영 이렇게 되는 거지. 맞나? 아니죠? 육이죠? 신기하지? 사로 보이는데. 이 케이, k 여기 이, 삼 찢어지고 마이너스 아래다가 주면은 딱 떨어지네. k는 뭐 또 나와? 마이너스 이분의 삼 또는 이야. 어떤 조건 있나? 모든 상수값 k값의 합이라고 나와있네? 그럼 이거 두 개 더하면 되는 거지. 맞지? 몇이야? 마이너스가 아니고 이분의 그냥 일이겠죠.
I,
맞지? 근데 봐봐. 어차피 k의 합이라면 여기서 이분의 바로 보이잖아. 이분의 일. 오케이? 물론 직접 구해서 계산을 해도 되는데 k의 합이니까 이분의 일일 거라고. 두 개 곱은 마 삼이겠지.
근과 계수의 관계 이용한 거야. 그 다음 백팔 번 한번 보겠습니다.
아, 끝나요?
네?
오, 끝나요?
근의 공식 다 끝난 친구들은요. <laughs>
잘 가.
에프 백팔 이차 방정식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 엑스 플러스 삼은 영. 얘 해가 x는 이분의 a 뿔마 루트 b래요. 자, 뭐 써주면 돼요? 근의 공식 써주면 돼. 근의 공식 중에서 무슨 공식?
그거.
그거.
홀수.
꼴수 공식 있지.
그냥, 그냥 그
가운데가 뭐야?
짝수.
짝수니까 짝수 공식 쓸 거야. 그러니까 x는 이의, 아 그냥 a분의지. a분의니까 몇?
이,
이분의 마이너스 b prime
오,
뿔마 루트 b prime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야 마이너스 사 에이씨야?
오, A, A,
에이씨 그러니까 마이너스 육 몇이야? 십구. 그러니까 a는 몇이고? 오예요. b는요? 십구. 두 개 뭐하래요?
더,
더하래요. 백십 번 봅시다. 다음 완전제곱식을 이용하여 이차 방정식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 엑스 더하기 일은 영 의 해를 구하는 과정이다. a 더하기 b 더, 어, 어쩌고저쩌고 계산하세요. 그냥 유도해봅시다. 완전제곱식을 이용해서 다시 말하면 그 어떤 제곱은 어떤 숫자로 표현할 거야. 근의 공식 들어가기 전에. 그러면 최고차항의 계수를 일로 맞춰줘요. 뭐 해줘?
일어나,
이로 나눠요. 그러니까 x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이분의 일은 영.
오,
내가 왜 떨어뜨린지 알겠지? 맞지? 그러면 여기에 뭐가 필요해?
사분의 이십오.
좋아요. 사분의 이십오. 마이너스 사분의 이십오 맞춰주면 되겠지. 이 세 개는
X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이분의 오의 제곱. 그 다음에 얘는 사분의 이예요.
네.
는 사분의 이십삼.
이십삼.
바로 이 항까지 넘겨준 거죠. 오케이. 자, 그러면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오는 제발 그렇지.
설마.
몇 분의?
이분 이분의 이분의
이분의 이렇게 되는 거지. 분모 이니까 바로 통분해버리자. 이분의 오 뿔마 루트 이십삼.
오, 음,
그럼 이 과정에서 A는 어디 있냐면 이거네요. 그 다음에 얘가 B네요. 이분의 오. C가 뭐냐면 사분의 루트 이십오예요. 다시 이분의 루트 이십삼이잖아. 그러니까 얘는 사분의 이십삼.
여기 C 나오네요. 그냥 여기 B 나오네요. 아래에서 볼 필요가 없었네요. 오케이. 그 다음 백십이 번 한번 보겠습니다. 지워야 되나? 아, 내일 쉰다. 나 몰래 뭐야?
아니요, 섞고 있어요.
찾고 있어?
문 안 열어놨어요?
네.
우와.
아, 열어놨나? 몰라요.
저 여기서 튀어나왔어요.
탈출했나? 백십이 번 보겠습니다. 여긴 없어요. 어제도 선생님.
경찰에 신고하면 무당벌레 못 찾았어요?
어...
학원에서요.
뭐라 신고할래? 난 신고 안 할래.
써니 사라졌다고.
너가 해줘. 홍박원에서 실종사고가 있는데요.
써니.
그 무당벌레가 삼 일 전부터 있었는데 이름도 지어줬거든요. 죽이려 했는데 말았어요. 얘를 완전제곱식을 이용해서 풀었대요. 굳이 완전제곱식으로 풀어야 할까?
음.
뭐로 풀어볼까?
그래요.
그냥 공식 써버리자. X는 짝수 공식 쓸 겁니다.
이. 일 분에.
일 분의니까 안 써도 되겠죠.
마.
마, 에,
사, 삼.
삼 A 뿔마 루트
얼마? 아, 얼마? 루트. 삼십육.
절반의 제곱
A. 제곱.
구 A 제곱.
네?
네? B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아니야? 그러니까 B의 제곱 마이너스 삼의 제곱이니까 구 에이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맞아요. 맞지.
마 칠 이렇게 되는 거지. 근데 뭐래? 마삼 뿔마 루트 B래. 그러니까 A가 뭐야?
마이.
마일이야. 마일이면 여기가 어 구 마이너스 칠이잖아. B는 몇이야? 이야. 뭐 결론만 냈으니까 과정이 아니니까 근의 공식 써도 저 책은 모르겠죠. 서술형이면 물론 완전제곱식으로 풀어줘야 하고. 그 다음에 어, 백십팔 번 보겠습니다. 어... 뭐야, 우여쌤도 수학쌤도 말하시던데 공통근은 왜 있는지 모르겠대요.
아니. 뭐가요?
공통근 문제를 저 아무 생각 없이 맨날 풀어줬는데 그 말 들으니까 그런 것 같아요. 공통근 없어요?
너무 없어요. 네.
수환이처럼요?
<laughs> 쌤처럼요.
저 안 사라졌거든요.
더 사라질 거예요.
<laughs> 내기할래?
네?
나 너보다 오래 살 자신 있어.
아니, 사는 거 말고요.
아니 그러니까 학원에서.
제가 더 오래 살아. 아.
아, 그래도 몰라요. 바로 보내버리네. 자, 보겠습니다. 두 이차 방정식. 어, 얘 공통근이 삼이래요. 공통근이라는 건 무슨 말이야?
에?
둘 다 가지고 있다고. 얘 삼 가지고 있고 얘도 삼 가지고 있다고. 그러니까 둘 다 뭐예요?
K.
뭐를? 삼. 그러니까 얘는 구 마이너스 삼 에이 플러스 b는 영. 아래는 구 마이너스 삼 비 마이너스 삼 에이는 영이지.
플러스
잘 집중하고 있네. 자, 그 다음 뭐라고 했냐면 b 빼기 a를 구하세요 라고 나왔어요. 그러니까 두 개 뭐 하면 돼?
저희.
연립하면 되는 거 아니야? 영 마이너스 이 비는 영. 이거 이거 삼 해줬어.
아.
B는 영이잖아. B가 영이면 A는 몇이야?
삼.
삼. 연립, 연립방정식인 거죠. 자, 백이십 번. 백이십 번. x제곱 마이너스 x는 육과요. 삼 엑스제곱 플러스 오 엑스 마이너스 이는 영. 여기에 공통근이, 공통근이라고 했으니까 그냥 둘 다 인수분해 하세요를 되게 있어 보이게 공통근이라고 묶어준 거예요. 결국 저는 여러분한테 두 문제 풀고 싶, 풀게 하고 싶은데 이것도 이것도 인수분해 시키고 싶은데 너희들이 두 문제라 많아요 라고 할까봐 여러분 여기 공통근 찾으세요 라고 문제, 문제 내는 거예요. 제가 아니고 문제집이에요? 저였으면 세 개 가지고 놀았겠죠. 끄덕끄덕. 엑스엑스 이, 삼 마이너스 플러스 x는 뭐 또는 뭐?
나인.
또는 삼. 그럼 얘는 삼 엑스 엑스 이, 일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해줘야겠네. 그럼 x는 뭐 또는 뭐?
나인.
마이 또는 공통근 몇이야?
삼분의 이.
마이, 마이야. 걔가 x제곱 플러스 케이엑스 어, 플러스 케이제곱 마이너스 이십팔은 영. 여기 한근이야. 뭐 해버려?
K.
대입 뭐를?
I.
마이를. 그러니까 사 마이 케이 플러스 케이제곱 마이너스 이십팔은 영. 그러니까 케이제곱 마이너스 이 케이 마이너스 이십사는 영. 육, 사 마이너스는 위에다가 얘는 뭐 또는 뭐?
이것도
육 번은 마사야. 양수 K값을 찾으래요.
육.
별로 어렵지가 않았죠. 여러분 오늘 준 영상, 아 그러니까 오늘 일 교시 때 풀었던 방정식부터 이 차 방정식까지 그 내용 좀 많이 돌려봤으면 좋겠어요. 거기 내용이 이번 시험 대비 핵심이니까.
화면 질문.
뒷면 지주라고? 알았어요.